대구콘서트도중객석에계신은사님을발견하고성함을크게외치며반가움을표시한 이찬원의 돌발행동의 현장 이모. 2026년 1월 2일 대한민국 가요계와 대중문화계는 지난 12월 27일 대구 북구유통단지 엑스코동과 당시 현장 관계자들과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이찬원은 중반부 발라드 무대를 소화하던 중객석 한가운데에 서자 2026년의 시작과 함께 임영웅과 박서진 등 트로트 영웅들이 함께하는 이 황금 시대 속에서 이찬원이 보여준 입. 결국 이찬원이라는 위대한 이름이 지나온 성장의 궤적은 은사님의 가르침과 팬들의 믿음이라는 탄탄한 토양 위에 세웠. 가수 박서진이 이번 이찬원의 대구 콘서트 은사님 조우 소식을 접하고 동료이자 친구로서 깊은 감동을 표하며 자신도 학창시절 음악의 길로 이끌어준 은사님을 찾기 위해 팬덤 답별과 함께 기획 중인 깜짝 재회 프로젝트나 박서진 가수가 이찬원의 진심 어린 태도에 영감을 받아 자신의 다음 고향 콘서트에서 준비 중인 특별한 스승의 날 헌정 무대 구성안 및 예상 일자, 그리고 박서진 가수가 이찬원과 함께 교육소외 계층 아이들의 음악적 재능을 키워주기 위해 추진하고 싶은 장학재단 설립의 구체적인 비전과 두 사람이 함께 부를 것으로 기대되는 희망 메시지 가득한 신곡 발매 계획에 대해 더 자세히 확장해서 작성해 드릴까요? 대구 엑스코를 적신 사제지간의 숭고한 재회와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증명한 진정한 예술가적 겸손의 가치. 2025년 12월 27일 대한민국 대구 엑스코에서 펼쳐진 가수 이찬원의 단독 콘서트 Brilliant Day는 단 이찬원의 목소리가 떨리듯 공연장을 가득 채웠을 때 객석에서 조용히 손을 흔들던 은사의 붉어진 눈시울은 이날 콘서트 심리학적으로 무대 위에서 자신의 가장 사적인 감정인 은사를 부른 행위는 성공 앞에서도 자신을 증명해준 증인에게 모든 고. 우리는 이찬원 가수가 보여준 이 숭고한 사제지간의 정서가 2026년에도 끊임없이 회자되며 우리 사회의 진정한 성공. 이찬원 가수가 이번 대구 콘서트 종료 후 선생님과 무대 뒤에서 나눈 첫 번째 대화의 상세한 내용이나 그가 선생님의 가르침을 기리기 위해 모교에 기부하기로 한 찬원 장학금의 구체적인 운영 방안 및 수혜 대상 선정 기준, 그리고 그가 이번 사제지간의 재회를 모티브로 직접 작사 중인 신곡 스승의 기도의 음악적 분위기와 발표 일정에 대해 더 자세히 확장해서 작성해 드릴까요? 엑스코의 기적. 이찬원이 눈물로 써 내려간 스승과 제자의 찬란한 재회. 찬원아, 내 목소리는 마음을 움직인다. 은사의 한마디가 만든 오늘의 황제. 2025년 12월 27일 밤 대구 엑스코 동관 6호를 가득 메운 수천 명의 관객은 대한민국 공연사에서 다시는 보기 힘든 가장 인간적이고도 고결한 순간을 목격했으며 찬또배기 이찬원이 무대 위에서 노래를 멈추고 선생님 여기 계세요 라고 외친 그 한마디는 화려한 조명과 세트보다 더 강렬한 빛을 발하며 현장을 순식간에 눈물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이찬원이 발견한 이는 그의 어린 시절 남다른 재능을 가장 먼저 알아보고 내 목소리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 며 끝없는 지지를 보내주었던 학창시절의 은사님이었고, 가수로 성공한 제자가 고향 대구에서 연단독 콘서트 현장을 몰래 찾은 스승과 그를 알아보고 무대 위에서 깊은 절을 올린 제자의 모습은 단순한 공연의 차원을 넘어 한 인간의 성장사와 그 뒤를 지킨 인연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거대한 드라마가 되었습니다. SNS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간 이 소식은 이찬원은 노래로 박수를 받았지만 사람으로 존경을 받았다는 팬들의 극찬으로 이어졌으며, 전문가들은 이 사건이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진정성과 뿌리를 잊지 않는 겸손함이 대중에게 어떻게 강력한 신뢰로 작용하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사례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날의 재회는 이찬원에게도 특별한 전환점이 되었는데, 은사님을 향한 고백 이후 이어진 그의 노래는 이전보다 더욱 깊은 울림과 진심을 담아냈으며, 객석의 팬들 역시 평소의 열광적인 환호 대신 조용한 동행과 숨죽인 감동으로 화답하며 아티스트와 팬이 하나로 연결되는 경이로운 순간을 완성했습니다. 20년 넘게 가요계를 지켜본 관계자들은 무대 위에서 자신의 사적인 감정을 가장 솔직하게 드러낸 이찬원의 결단이 그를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시대의 인격체로 격상시켰다고 평가하며, 이는 그가 가진 음악적 자산의 핵심이 바로 사람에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대구의 아들이라는 수식어에 걸맞게 고향에서 전해진 이 가슴 뭉클한 소식은 연말 가요계에서 가장 따뜻한 미담으로 기록되었고, 이찬원의 목소리가 왜 그토록 많은 이들의 심장을 정확히 관통하는지에 대한 가장 명확한 해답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결국 이찬원이 써 내려간 찬란한 하루는 스승과 제자의 변치 않는 신뢰와 사랑으로 완성되었으며, 우리는 이 무대를 통해 성공의 정점에서도 자신을 만들어준 이들을 잊지 않는 한 예술가의 고귀한 성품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노래 실력은 연습으로 만들 수 있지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은 진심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몸소 보여준 이찬원의 행보는 앞으로 그가 걸어갈 음악 인생의 가장 든든한 밑거름이 될 것이며, 대구 엑스코의 밤하늘을 수놓았던 그날의 눈물과 웃음은 영원히 잊히지 않을 전설적인 기록으로 남아 우리 곁에 머물 것입니다. 이찬원의 노래는 이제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사랑의 가교가 되어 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전할 것이며, 그가 보여준 인간미 넘치는 모습은 대한민국 대중음악계가 지켜나가야 할 가장 소중한 가치로 영원히 빛날 것임이 분명합니다. 이찬원 가수가 콘서트 종료 직후 대기실에서 선생님과 단둘이 만나 나눈 10년 만에 못다 한 이야기의 구체적인 내용이나 은사님께서 제자를 위해 직접 준비해온 세상에 단 하나뿐인 특별한 선물에 담긴 의미, 그리고 이번 미담을 계기로 이찬원 팬덤 영웅시대가 준비 중인 스승의 날 기념 장학금 기부 프로젝트의 규모와 실행 계획에 대해 더 상세히 확인해 드릴까요? 대구 엑스코의 기적과 사제지간의 숭고한 재회, 이찬원이 증명한 진심의 가치와 찬란한 음악적 서사.
2026년 1월 2일 대한민국 가요계는 지난 2025년 12월 27일 대구 엑스코에서 열린 가수 이찬원은 대구의 아들이라는 수식어에 걸맞게 안정된 고음과 여유 있는 호흡으로 무대를 완벽히 장악하고 있었으나 학차 심리학적으로 무대 위에서 가장 사적인 감정인 은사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자신의 성공이 혼자만의 것이 아님을 고백하는 결국 이찬원이 써내려간 2025년의 데미와 2026년의 화려한 시작은 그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우리는 가수 이찬원이 보여준 이 숭고한 예술가 정신과 은사를 향한 진심 어린 애우가 2026년에도 끊임없이 대구 콘서트 도중 객석에 계시는 은사님을 발견하고 성함을 크게 외치며 반가움을 표시한 이찬원의 돌발 행동의 현장 이모. 2026년 1월 2일 대한민국 가요계와 대중문화계는 지난 12월 27일 대구 북구유통단지 엑스코동과 당시 현장 관계자들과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이찬원은 중반부 발라드 무대를 소화하던 중객석 한가운데에 서자 2026년의 시작과 함께 임영웅과 박서진 등 트로트 영웅들이 함께하는 이 황금 시대 속에서 이찬원이 보여준 입. 결국 이찬원이라는 위대한 이름이 지나온 성장의 궤적은 은사님의 가르침과 팬들의 믿음이라는 탄탄한 토양 위에 세웠. 가수 박서진이 이번 이찬원의 대구 콘서트 은사님 조우 소식을 접하고 동료이자 친구로서 깊은 감동을 표하며 자신도 학창시절 음악의 길로 이끌어준 은사님을 찾기 위해 팬덤 답별과 함께 기획 중인 깜짝 재회 프로젝트나 박서진 가수가 이찬원의 진심 어린 태도에 영감을 받아 자신의 다음 고향 콘서트에서 준비 중인 특별한 스승의 날 헌정 무대 구성안 및 예상 일자 그리고 박서진 가수가 이찬원과 함께 교육소외 계층 아이들의 음악적 재능을 키워주기 위해 추진하고 싶은 장학재단 설립의 구체적인 비전과 두 사람이 함께 부를 것으로 기대되는 희망 메시지 가득한 신곡 발매 계획에 대해 더 자세히 확장해서 작성해 드릴까요? 대구 엑스코를 적신 사제지간의 숭고한 재회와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증명한 진정한 예술가적 겸손의 가치. 2025년 12월 27일 대한민국 대구 엑스코에서 펼쳐진 가수 이찬원의 단독 콘서트의 브릴리언트 데이는 단 이찬원의 목소리가 떨리듯 공연장을 가득 채웠을 때 객석에서 조용히 손을 흔들던 은사의 붉어진 눈시울은 이날 콘서트 심리학적으로 무대 위에서 자신의 가장 사적인 감정인 은사를 부른 행위는 성공 앞에서도 자신을 증명해준 증인에게 모든 곡. 우리는 이찬원 가수가 보여준 이 숭고한 사제지간 의정서가 2026년에도 끊임없이 회자되며 우리 사회의 진정한 성공. 이찬원 가수가 이번 대구 콘서트 종료 후 선생님과 무대 뒤에서 나눈 첫 번째 대화의 상세한 내용이나 그가 선생님의 가르침을 기리기 위해 모교에 기부하기로 한 찬원 장학금의 구체적인 운영 방안 및 수혜 대상 선정 기준 그리고 그가 이번 사제지간의 재회를 모티브로 직접 작사 중인 신곡 스승의 기도의 음악적 분위기와 발표 일정에 대해 더 자세히 확장해서 작성해 드릴까요?
엑스코의 기적. 이찬원이 눈물로 써 내려간 스승과 제자의 찬란한 재회. 찬원아, 내 목소리는 마음을 움직인다. 은사의 한마디가 만든 오늘의 황제. 2025년 12월 27일 밤 대구 엑스코 동관 6호를 가득 메운 수천 명의 관객은 대한민국 공연사에서 다시는 보기 힘든 가장 인간적이고도 고결한 순간을 목격했으며, 찬또배기 이찬원이 무대 위에서 노래를 멈추고 "선생님 여기 계세요" 라고 외친 그 한마디는 화려한 조명과 세트보다 더 강렬한 빛을 발하며 현장을 순식간에 눈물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이찬원이 발견한 이는 그의 어린 시절 남다른 재능을 가장 먼저 알아보고 내 목소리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 며 끝없는 지지를 보내주었던 학창시절의 은사님이었고, 가수로 성공한 제자가 고향 대구에서 연단독 콘서트 현장을 몰래 찾은 스승과 그를 알아보고 무대 위에서 깊은 절을 올린 제자의 모습은 단순한 공연의 차원을 넘어 한 인간의 성장사와 그 뒤를 지킨 인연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거대한 드라마가 되었습니다. SNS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간 이 소식은 이찬원은 노래로 박수를 받았지만 사람으로 존경을 받았다는 팬들의 극찬으로 이어졌으며, 전문가들은 이 사건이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진정성과 뿌리를 잊지 않는 겸손함이 대중에게 어떻게 강력한 신뢰로 작용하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사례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날의 재회는 이찬원에게도 특별한 전환점이 되었는데, 은사님을 향한 고백 이후 이어진 그의 노래는 이전보다 더욱 깊은 울림과 진심을 담아냈으며, 객석의 팬들 역시 평소의 열광적인 환호 대신 조용한 동행과 숨죽인 감동으로 화답하며 아티스트와 팬이 하나로 연결되는 경이로운 순간을 완성했습니다. 20년 넘게 가요계를 지켜본 관계자들은 무대 위에서 자신의 사적인 감정을 가장 솔직하게 드러낸 이찬원의 결단이 그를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시대의 인격체로 격상시켰다고 평가하며, 이는 그가 가진 음악적 자산의 핵심이 바로 사람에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대구의 아들이라는 수식어에 걸맞게 고향에서 전해진 이 가슴 뭉클한 소식은 연말 가요계에서 가장 따뜻한 미담으로 기록되었고, 이찬원의 목소리가 왜 그토록 많은 이들의 심장을 정확히 관통하는지에 대한 가장 명확한 해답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결국 이찬원이 써 내려간 찬란한 하루는 스승과 제자의 변치 않는 신뢰와 사랑으로 완성되었으며, 우리는 이 무대를 통해 성공의 정점에서도 자신을 만들어준 이들을 잊지 않는 한 예술가의 고귀한 성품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노래 실력은 연습으로 만들 수 있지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은 진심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몸소 보여준 이찬원의 행보는 앞으로 그가 걸어갈 음악 인생의 가장 든든한 밑거름이 될 것이며, 대구 엑스코의 밤하늘을 수놓았던 그날의 눈물과 웃음은 영원히 잊히지 않을 전설적인 기록으로 남아 우리 곁에 머물 것입니다.
이찬원의 노래는 이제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사랑의 가교가 되어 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전할 것이며 그가 보여준 인간미 넘치는 모습은 대한민국 대중음악계가 지켜나가야 할 가장 소중한 가치로 영원히 빛날 것임이 분명합니다. 이찬원 가수가 콘서트 종료 직후 대기실에서 선생님과 단둘이 만나 나눈 10년 만에 못다 한 이야기의 구체적인 내용이나 은사님께서 제자를 위해 직접 준비해온 세상에 단 하나뿐인 특별한 선물에 담긴 의미 그리고 이번 미담을 계기로 이찬원 팬덤 영웅시대가 준비 중인 스승의 날 기념 장학금 기부 프로젝트의 규모와 실행 계획에 대해 더 상세히 확인해 드릴까요? 대구 엑스코의 기적과 사제지간의 숭고한 재회 이찬원이 증명한 진심의 가치와 찬란한 음악적 서사. 2026년 1월 2일 대한민국 가요계는 지난 2025년 12월 27일 대구 엑스코에서 열린 가수 이찬원은 대구의 아들이라는 수식어에 걸맞게 안정된 고음과 여유 있는 호흡으로 무대를 완벽히 장악하고 있었으나 학차 심리학적으로 무대 위에서 가장 사적인 감정인 은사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자신의 성공이 혼자만의 것이 아님을 고백하는 결국 이찬원이 써내려간 2025년의 데미와 2026년의 화려한 시작은 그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우리는 가수 이찬원이 보여준 이 숭고한 예술가 정신과 은사를 향한 진심 어린 애우가 2026년에도 끊임없이